안녕하세요. 짧고 빠르게 꿀팁을 전하는 미니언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이제 거의 한 달 남짓 남았죠. 카멘 사관문 try부터 이클립스까지 카멘 사관문의 경험치 빨리 쌓는 법입니다. 영상의 내용은 제 지인분 그리고 공팟에서 이클립스를 도와드리면서 이렇게 하니 실력이 빨리 늘었다, 시간 절약이 많이 되었다, 즉 어떤 흐름으로 경험치를 쌓아야 빨리 경험치가 쌓이는가, 빨리 클리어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예정이고, 영상 마지막엔 실전 꿀팁들을 정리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경험치 쌓는 흐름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카멘 사관을 시작하면 대부분 사람들이 무엇부터 하죠? 공략 영상을 봅니다. 아, 너무 훌륭하고요. 다음으로는 짤패 파티를 진행을 합니다. 너무 훌륭합니다. 이때부터 저의 팁이 들어갑니다. 이 짤패 파티를 갈 때 짤패는 영상 시청과 짤패 파티를 가는 걸 번갈아 가면서 해주시는 게 효과가 굉장히 좋습니다. 뭐 영상 삼십 분, 실전 삼십 분 이런 식으로 말이죠. 아니면 영상을 틀어놓고 실전 중에 돌아가면서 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제가 그렇게 했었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넘어가서 짤패팟을 들려서 플레이를 하다 보면 보통은 삼백십오 줄에서 이백팔십 줄 정도 기믹까지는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이 시점부터 이후에 파티를 구할 때는 자기가 봤던 기믹을 기준으로 진도 파티를 가게 되는데, 그런데 이것은 틀렸습니다. 여러분은 짤패를 구십오 퍼센트 이상 안정적으로 피하면서 딜을 넣을 수 있으실 정도가 될 때까지 짤패를 배우러 다니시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카멘 사 다시 일 관문은 기믹이 쉽고 짤패가 어렵습니다. 그런 이유로 트라이팟이든 성불팟이든 흉년팟이든 매우 높은 비중으로 짤패로 죽는 인원이 생겨 리트가 납니다. 이런 특징을 가진 레이드에서 자신이 본 기믹을 단위로 트라이팟을 진행하다 보면 자신도 실수로 인해 죽으면서 진도를 나가는데 방해가 되고, 마찬가지로 파티원도 같은 이유로 죽으면서 진도 나가기가 더뎌집니다. 그리고 사실 이백사십부터 이백팔십 구간이 짤패를 모르면 보통 맞아서 바로 죽죠. 특히 가장 중요한 건 아직 나는 짤패가 부족한 게 아니라 몇 줄 파티에 가기엔 좀 애매하다, 약간 이런 짤패가 아닌 기믹에 초점이 맞춰져서 시간을 낭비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게 좋냐? 일단 앞서 말씀드렸듯이 짤패 파티를 가서 짤패를 완벽히 숙지한 뒤 기믹 파티를 진행을 해서 기믹을 한두 번 정도만 파괴하고 다음 진도 파티로 넘어가는 식으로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들은 아브렐슈드랑 상아탑의 기믹을 딛고 오신 분들이기 때문에 아마 기믹은 진짜 한두 번이면 쉽게 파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이제 이런저런 이야기가 길었지만 결국엔 특정 체력의 기믹을 보기 위한 try가 아닌 짤패를 익히기 위한 try를 한다는 마인드셋을 장착하라는 말씀을 좀 길게 얘기한 거고요. 지금까지 설명했듯 사 다시 일 관문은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는 게 좋습니다. 짤패를 깔끔하게 익히고 기믹은 한두 번 정도만 보고 넘긴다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사 다시 일 관을 마무리하셨다면 다음은 사 다시 이 관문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백문이 불여일견이라는 고사성어 들어보셨나요? 레이드에서는 백 번 공략 영상 보느니 한번 해보는 게 낫다 정도로 바꿔 얘기할 수 있겠는데, 재밌는 건 사 다시 이 관문 해보고 싶다고 시켜달라고 하면 안 시켜주죠. 트라이팟을 가든 어군작 파티를 가든 성불 파티를 가든 숙제 파티를 가든 사 다시 일 관문에서 정말 많이 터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의 로스트아크 모든 레이드 중에 유일하지 않을까 싶어요. 하는 것보다는 보는 게 더 낫습니다. 근데 다만 공략 영상에서는 얻을 수 없는 게 있습니다. 약간 디테일이죠. 내가 어느 패턴에 어떤 스킬을 사용할지 정확한 피격 범위가 어딘지를 알려주는 공략이 없어서 영상만으로 보기에는 한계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음 영상으로는 사 다시 이 관문 짤 패턴의 디테일한 피격 범위나 뭐 전조 모션, 팁들까지 해가지고 이런 걸 알려드릴 예정이고요. 물론 실전 플레이보단 당연히 못하겠지만 영상만으로 경험치를 최대한 많이 쌓을 수 있게끔 다음 영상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흐름으로 진행을 해보죠. 사 다시 이 관문의 영상을 완벽히 숙지했다면 이백십 줄 무력 try, 뭐 대격 try, 그리고 성불 파티 정도로 진도를 나누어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이 시점부터, 그러니까 사 다시 일 관문을 클리어하고 나서 이클립스를 클리어할 때까지는 사실 큰 팁이 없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통제가 불가능한 가챠 게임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총 세 가지가 잘 뽑혀야 되는데, 첫 번째, 파티원의 경험치가 꽉 차 있는가? 두 번째, 경험치가 꽉 찼더라도 파티원이 그 판에 실수하지 않는가? 세 번째, 보스의 패턴이 잘 뽑히는가입니다. 이 세 가지가 어우러지는 그 판에 클리어를 할 수가 있는데, 굳이 이 언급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클립스까지 도전하는 내내 왜 나는 잘하는데 클리어를 하지 못할까 라는 생각이 여러분들을 괴롭힐 겁니다. 심지어는 레이드의 난이도 자체보단 이 스트레스가 더 클 정도인데요. 실제 저의 일화를 말씀드리면 이클립스 도전 당시 하루 평균 여섯 시간 정도 플레이를 했던 것 같고, 한 판도 실수하지 않는 날도 있었고 죽더라도 하루에 세 판 이내로 죽는 게 평균적이었습니다. 그렇게 거의 일주일 정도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클립스를 클리어하던 그날 저는 이미 카멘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친구랑 통화하면서 잡담을 하면서 게임을 했었는데, 제가 실제로 이런 말을 합니다. 어? 어 이번 판 파티원 뽑기는 성공한 듯? 이렇게 친구에게 얘기를 하고 그 파티에서 딱 삼 트 만에 클리어를 하게 됩니다. 뭐 이런 느낌으로 아무리 오랫동안 못 깨도 오히려 좀 마음을 편하게 먹는 게 멘탈 관리 면에서도 훨씬 도움이 되는 거죠. 다만 여기에서 마지막 팁이 들어갑니다. 제가 통화하면서 뭐라고 얘기했었죠? 이번 판 파티원 뽑기는 성공한 듯? 유일하게 통제 가능한 변수 파티원 뽑기입니다. 제가 파티원을 평가하는 방법은 사 다시 일 관문에서 피하기 힘든 일부 패턴이 있습니다. 저도 물론 가끔 맞긴 합니다. 이 패턴들은 피하기가 힘들어서 저도 가끔 맞는데, 여러분이 플레이하시는 파티에서 지금 언급드릴 패턴을 매번 두 명 이상이 맞는다, 한 명이 계속 맞는다, 그 파티는 빠르게 나가시는 게 좋습니다. 사 다시 일 관문 패턴 경험치가 부족한데 사 다시 일을 자를 리는 당연히 없겠죠. 정확도는 솔직히 높은 편이었습니다. 어? 얘 좀 많이 맞는데? 하면 사 다시 이 관문에 가면 보통 맞아서 죽습니다. 반대로 리트가 몇 번 나더라도 이 패턴들을 안정적으로 안 맞는다면 그 파티에는 어느 정도 희망을 걸고 사 다시 이 관문을 한 번쯤은 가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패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오리아나. 두 번째, 내부 airborne. 세 번째, 라우리엘. 네 번째, 숄더 차지. 다섯 번째, 반갈. 여섯 번째, 앞 찍고 back tumbling. 제가 성불할 당시 파티에서는 패턴들을 파티원 전부가 안정적으로 맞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 다시 일 관문에서 두 번 연속으로 리트가 났지만 그 파티를 진행을 했었고 클리어를 하게 됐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마지막으로 플레이 횟수가 정말 많은 레이드인 만큼 사 다시 일 관문에서 가끔 일어나는 사고 한 번씩만 짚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잡기만 잡기. 이거 맞으면 죽어요. 바닥. 아래로. 뭐 아무데나 빠지면 돼.